자, 이제 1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포영장의 청구와 방법의 발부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1번 체포영장을 청구함에 있어서 동일한 범죄 사실에 관하여 그 피의자에 대해서 예전에 체포영장을 청구했거나 발부받은 사실이 있으면은 예전에 청구했다가 발부받은 사실이 있는데 지금 또 청구한다는 건 좀 석방이 됐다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또다시 체포영장을 청구할 때에는 다시 체포영장을 청구한다라고 하는 취지 또는 그 이유를 기재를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고, 우리 법조문이죠. 맞습니다. 2번 검사는 관할 지방법원 판사에게 청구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야 하고, 관할 지방법원 판사 밑줄 치시고, 이 영장을 발부하는 판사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서는 영장 담당 판사, 우리 뭐 신문 같은 데서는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영장 담당 판사 이렇게 말하지만 이게 법조문에는 그런 말 없습니다. 이게 뭐라고 나오냐면은 지방법원 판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지방법원 판사에게 청구를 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야 되고, 사법경찰관은 검사에게 신청을 해서 검사에게 신청해서 검사의 청구로 판사가 영장을 발부한다. 여기서 이 판사가 무슨 판사겠어요? 지방법원 판사입니다. 지방법원 판사. 똑같은 판사죠. 맞는 말. 3번 체포영장을 청구받은 지방법원 판사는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 체포의 사유를 판단하기 위해서 피의자를 구인한 후 신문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신문. 그러면 체포영장 받았을 때, 체포영장을 받았을 때, 청구를 받았을 때, 야 그럼 데리고 와봐. 내가 이 사람을 체포영장을 발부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내가 물어봐야 되겠어. 이렇게 말하는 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체포영장이 아니고 무슨 영장? 네, 구속영장이죠. 그래서 구속영장 실질심사 제도는 있지만 체포영장과 관련돼 가지고는 체포영장 실질심사 제도는 없습니다. 안 들어보셨죠? 체포영장 실질심사라고 하는 말을. 그래서 안 들어보셨기 때문에 요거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체포영장이 아니고 이 3번 지문을 뭘로 바꾸면, 구속영장으로 바꾸면 맞는 지문이 돼요. 예, 그렇지만 체포영장 실질심사는 없다. 그래서 3번이 틀렸겠습니다. 자, 그거 지금 이제 알려고 하는 거예요. 4번 체포영장을 청구받은 지방법원 판사는 상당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체포영장을 발부한다. 뭐 당연하겠죠. 다만 명백히 체포의 필요가 인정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뭐 당연한 지문입니다. 당연한 지문. 자, 그래서 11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